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소유인 고귀한 시간을 저희에게 허락하셔서 오늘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가진 것을 잘 활용하는 지혜로운 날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건강이 주님의 뜻을 이루며 활력 있게 사용되게 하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재능이 주님을 섬기는 찬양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경험이 사람들을 도우며 열정 있게 사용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시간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보람 있게 사용되게 하옵소서. 오늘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하여 저녁에 누울 때 감사가 있게 하옵소서. 목표가 있는 삶이 되게 하사 오늘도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열매가 하나 둘씩 맺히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의 삶이 오늘도 지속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손길이 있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바라보며 의지할 때에 세상 속에서 얻을 수 없는 놀라운 회복과 은총이 가득가득 영혼 속에 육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의사 만나고 진찰받고 약물 받고 또 여러 가지 치료하며 재활훈련할 때에 하나하나 순적하게 잘 진행되게 하시고 모든 일들이 우리 성도들의 영혼과 육체를 새롭게 하는 데 일조하도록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병상이 하나님 만나는 시간과 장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이 어렵고 아픈 시간들을 극복해낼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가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모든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 받으시고 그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어서 사랑하는 환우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영적인 교제와 교통이 나타날 수 있는 우리 식구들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굳건히 세워지게 하시고 힘있게 하시고 열정 있게 하시고 꿈이 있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신앙적으로 우뚝 세워지게 하시고 무너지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시간 있게 하옵소서.
육체적으로도 강건하여서 날마다 주의 주시는 건강함을 가지고 열심히 잘 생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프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매일매일 일어나고 잠자는 것들이 아무 어려움 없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큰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학업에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공부할 때에 지치지 않게 하시고 시험을 앞둔 자녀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하나 준비할 때에 주께서 주시는 지혜로 준비하게 하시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학업과 시험 준비하는 모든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긍휼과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늘 주 안에서 건승하게 하시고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 좋은 열매 맺게 하시고 기대감이 있게 하시고 기쁨으로 하나하나 일처리할 때에 좋은 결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터가 하나님의 영광이 돌려지는 일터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넘쳐나는 일터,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 속에 오늘도 충만히 임재하여 주옵소서. 거래하고 그리고 투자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붙잡아 주옵소서. 함께 하셔서 좋은 거래처, 좋은 투자자들 만나게 도와주시고 투자하고 투자받을 때 또 거래하고 오고 갈 때에 하나님께서 마음도 생각도 오고 갈 수 있게 하시고 좋은 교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여러 가지 계획하고 추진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우소서. 이 계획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추진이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잘 진행되게 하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좋은 결실이 있게 하옵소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오니 잘 준비되게 하시고 여러 가지 조건이나 환경들 또 사람 만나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잘 정리되고 준비되게 하심에 하나님 이 새로운 시작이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되게 하시고 기쁨으로 쓰임받는 그러한 시간들이 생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가서 역할을 잘 감당하고 돌아오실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또 주의 주시는 능력으로 마음껏 사랑을 나누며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 사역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 붙잡아 주셔서 강건케 하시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 주셔서 다시 고국 땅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이렇게 잘 마쳤습니다. 고백하게 하시고 선교 사역지에 성령께서 운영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나라, 교회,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날마다 흥왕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욱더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이 들려지고 또 복음을 나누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평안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안정되게 하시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없게 하시며 특별히 선교와 나눔이 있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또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는 놀라운 교회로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며 하루를 잘 보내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늘도 힘있게 주님을 찬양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아멘. 한 산업 심리연구소의 발표에 의하면 대부분 사람은 새로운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접했을 때, 처음 접했을 때 자동으로 거부하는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아이디어를 듣고서 그것을 깊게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은 열에 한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홉 명은 무조건 싫다 또는 거부 내지는 보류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같은 아이디어를 몇 차례 반복해서 들으면 이 일이 가능하겠구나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이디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하나 둘씩 설명을 더 들으면 이 아이디어가 좋구나, 이루어져야 하는구나, 꼭 필요한 아이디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한 번의 법칙을 주장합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열한 번 정도 반복해서 들어야 그 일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고 그리고 이 일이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는 인정하면서 그 들었던 것을 기억할 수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처음 접하고 들으면 이것이 말이 되나? 정말 이렇게 될까? 의심하게 되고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나 또 설교가 잘 들어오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이 여태까지 살고 있었던 어떤 틀이나 가치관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을 신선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열에 하나 정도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낯설어하고 이상해하고 좀 여기가 맞나? 어, 내가 여기 계속 다닐 수 있을까? 이러한 마음의 불편함이 생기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기존의 통념과 다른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을 진지하게 듣고 또 듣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그냥 사르르 받아들이게 되면서 오히려 예수의 말씀이 인간의 본성을 깨닫게 하시고 시대를 거스르게 하면서도 시대를 앞서가게 하는 능력을 얻게 만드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참 대단한 무한한 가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 중 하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목숨을 지키고 보존하려고 합니다. 이게 본능입니다. 누구든지 내 목숨을 딱 지키겠다. 이것이 우리의 본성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 잃을 것이다 라고 정말 역설적인, 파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서 그 근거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롯 그 가족, 정확히 롯의 처를 생각하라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의 너무나 끔찍한 악을 계속 보시게 됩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의 악함이, 이 죄성이 너무 커서 더 이상은 이 도시를 이렇게 놔두면 안 되겠다.
묵과할 수 없다. 심판해야겠다. 결정하십니다. 이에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 이 두 가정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너희 가정은 살릴 테니까 거기서 빠져나와서 다른 곳으로 움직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에 어떤 큰 벌을 가하셔서 무너지게 하는데 그 무너지기 전에 두 가족이 과감히 그곳을 빠져나가서 다른 곳으로 옮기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대신 두 도시가 무너지고 망하는 소리가 분명히 들릴 텐데, 그런 모습을 보게 될 텐데 절대 뒤돌아보지 말라. 들에서도 머뭇거리지 말라. 오직 산으로, 높은 곳으로 피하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두고 오는 모든 재산이나 물건들, 그리고 세상의 악에 대해서 미련을 갖지 말라. 너희는 내 말만 듣고 앞을 향해서 계속 움직여라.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내용이었습니다. 드디어 심판날이 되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이 비같이 내렸다라고 설명합니다. 일종의 화산 폭발이었습니다. 이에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에 의하면 롯의 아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롯의 아내는 자신이 오랫동안 쌓고 누렸던 도시가 진짜 망하나 궁금하기도 했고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혹시나 매캐한 냄새를 풍기며 하늘에서 이상한 불꽃이 막 쏟아지게 쏟아지게 되는데 자신을 덮치지는 않을까. 자신이 그 불꽃, 그 비, 유황과 불의 그 비 같은 것들이 자기를 무너뜨리지 않을까 염려도 했던 겁니다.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뒤 돌아보지 말라, 이 강력한 경고와 당부를 안타깝게도 잊었습니다. 이에 롯의 아내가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슬픈, 이 아픈 역사를 상기시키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 내 염려를 앞세우면 그 결과는 비참해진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나를 맡기지 못하고 내 스스로 내 어떤 욕심과 내 어떤 계획을 세우고 보존하고 그것에 막 매몰될 때 세상에서는 우리의 날은 짧아질 수밖에 없고 공허해질 것이라는 예수님의 경고이십니다. 내 계획과 탐욕에 집착하면 그 일이 잘 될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그 일은 결국 나 자신을 죽이는 잘못된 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계획이 필요 없다는 말도 내가 열심히 살지 않아도 된다는 말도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더 소중히 여기면서 그 말씀의 근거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설사 나를 조금 힘들게 하고 내가 조금 이게 될까 안 될까 막 의심도 되고 나를 무너질 것 같이 생각이 되지만, 그러나 그 길이 살아가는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온전한 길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붙잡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 것 하나님께서도 아십니다. 그런데 기꺼이 버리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시한 길, 하나님께서 제시한 길을 따라 나설 때 우리에게는 생각할 수 없는 복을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염려 아십니다. 우리의 고민 아십니다. 그런데 이 염려와 고민을 과감히 내려놓고 주님께 내 인생을 온전히 맡길 때 소망이 생기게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아무것도 안 보일 때 정말 이게 말이 되나? 이 깜깜한 데서 내가 어떻게 살라고 하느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너무나도 불안하다는 것 예수님께서도 아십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안 보이기에 예수님을 의지하고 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붙잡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충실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환한 빛이 비춰지면서 생명이 찾아오고 앞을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의욕이 없던 삶에 역동성이 생깁니다.
매주일 예배 드릴 때 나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으면서 애통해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만드십니다. 주님의 은혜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진정한 감사함을 고백하게 만드십니다. 다시 세상에 나가서 누구보다도, 누구보다도 신실하고 열심 있게 자기 역할을 감당하게 만드십니다. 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따를 때입니다. 내 생각을 따르고 내 욕심을, 내 계획을 자꾸 이루려고 하는 것이 내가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길은 죽음의 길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안전지대를 확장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고 싶은 대로 가만히 놔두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닙니다. 구태의연하고 무미건조한 생활 아니라거나 아니면 모든 일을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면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면서 이 세상에서 살리시고 올바르게 이끄시기 위해서 이 땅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말을 따르면 너희가 살 것이다. 내 말을 무시하면 네가 잘 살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 길은 죽음의 길이다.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지 이쪽 저쪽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선택해. 그리고 그냥 그 한 발자국 글로 움직여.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확실히 주님께서 제시한 길, 주님께서 말씀하신 길을 가라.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을 기쁨으로 동참하라. 그 가야 할 길에 분명히 장애물도 있다. 가로막는 일들도 있다. 그러나 무서워하지 마라. 담대하게 넘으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과감히 내려놓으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 나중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거 너를 망하게 하는 것이고 힘들게 하고 너를 무너지게 하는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의 목숨을 나한테 맡기면 네가 다시 살 것이다.
네 계획을 더 우선히 여기고 네 생각을 더 우선히 여기면, 다른 말로 네 목숨을 더 보존하고자 하면 그 길에는 반드시 잃는 것밖에 없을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우리에게 당신의 길을 따라오라고 요청하십니다. 그 길을 기쁨으로 따라갈 때 우리에게는 복된 열매가 날마다 맺히게 만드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가 저희에게 주시는 이 삶의 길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뒤돌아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날마다 주님과 같은 방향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